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래 가사 속에 있는 한자들을 살펴보고 다 함께 노랫말을 차분히 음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가수 이동기 씨가 부른 논개입니다. 먼저 일 절을 반주 없이 불러보겠습니다. 꽃입술 입에 물고 바람으로 달려가 작은 손 고이 접어 기도하며 울었네. 샛별처럼 반짝이던 아름다운 눈동자, 눈에 선한 아름다움 잊을 수가 없어라. 몸 바쳐서 몸 바쳐서 떠내려간 그 푸른 물결 위에 몸 바쳐서 몸 바쳐서 빌어간 그 사랑 그 사랑 영원하리. 몸 바쳐서 몸 바쳐서 떠내려간 그 푸른 물결 위에 몸 바쳐서 몸 바쳐서 빌어간 그 사랑 그 사랑 영원하리. 그러면 노랫말 속에 있는 한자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기도입니다. 눈동자, 영원. 기도는 인간보다 능력이 뛰어나다고 생각하는 절대적 존재자에게 비는 의식이죠. 눈동자, 눈알 가운데 검은 부분입니다. 서양인들은 파랗죠. 영원, 끝없이 이어지는 것입니다. 가사 부분에서 꽃입술, 여성의 아름다움을 말하죠. 그러니까 붉고 아름다운 입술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고이, 정성을 다해서 이런 뜻입니다. 샛별, 금성을 말하죠. 새벽에 가장 밝게 빛나는 별입니다. 샛별. 반짝이던, 반짝이다. 작은 빛이 잠깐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것이죠. 눈에 선한, 잊혀지지 않고 눈앞에 보이는 듯 기억이 생생한 것입니다. 빌어간 사랑, 논개가 몸을 바쳐서 목숨을 걸고 얻어낸 사랑이죠. 그러니까 자신의 목숨을 던져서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헌신한 사랑을 빌어간 사랑입니다. 아리따운, 아리답다. 여성의 아름다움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쁘다는 뜻이죠. 그러면 가사 일 절을 살펴보겠습니다.
꽃입술 입에 물고 바람으로 달려가 작은 손 고이 접어 기도하며 울었네. 샛별처럼 반짝이던 아름다운 눈동자, 눈에 선한 아름다움 잊을 수가 없어라. 몸 바쳐서 몸 바쳐서 떠내려간 그 푸른 물결 위에 몸 바쳐서 몸 바쳐서 빌어간 그 사랑, 그 사랑 영원하리. 다시 씨디를 부릅니다. 몸 바쳐서 몸 바쳐서 떠내려간 그 푸른 물결 위에 몸 바쳐서 몸 바쳐서 빌어간 그 사랑, 그 사랑 영원하리. 이 절입니다. 큰 별이 저리 높은 아리따운 논개여, 뜨거운 그 입술에 넘쳐하던 절개여, 샛별처럼 반짝이던 아름다운 눈동자, 눈에 선한 아름다움 잊을 수가 없어라. 그리고 씨디를 한 번, 두 번, 그리고 세 번까지 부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가수 이동기 씨가 부른 논개를 살펴보았습니다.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